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2024년 양력 9월 16일 월요일부터 22일 일요일까지 이런 색상의 의류를 입으면 운이 올라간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가오는 이번 주가 추석입니다. 다들 고향에 내려가셔서 맛있는 것 많이 드시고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미신왕국에서 2025년 행운의 달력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 벽걸이 달력은요, 이제 오늘부로 품절이 될 예정입니다. 영상에 올라가는 지금 시점으로 20개에서 30개도 안 남았기 때문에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서둘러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벽걸이 달력은 재입고 예정이 없습니다. 2024년 9월 16일 계유월 계미일 월요 운세가 되겠습니다. 이날은요, 비견이라는 요소가 뜹니다. 내가 좋든 싫든 아는 사람들과 많이 만나거나 새로운 접촉이 많을 수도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날은 사람과의 다툼수를 조심하는 것이 좋고, 괜히 의심이 들거나 조금 답답한 마음이 들 수 있거든요. 마인드 컨트롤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전에 운동을 하시고 하루를 시작하는 건 좋습니다. 이날에 도움이 되는 의류 색상은요, 푸른색 계열과 빨간색 계열이 되겠습니다. 양력 9월 17일 계유월 갑신일 화요일 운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추석입니다. 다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이날은 갑신일이라 그래서 무언가 새롭게 시작되는 그런 날이기도 하지만 대공망일에 들어가는 그런 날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무엇을 하더라도 내가 바른 마음으로 무언가를 하면 좋고, 만약에 무언가 못된 마음을 가지고 하면 그대로 흉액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날은 진실된 마음으로 거짓 없이 즐겁게 하루를 보낸 것이 가장 좋습니다. 뼈건강 사고수에 조심하시고, 이날에 도움이 되는 의류 색상은요, 푸른색 계열과 빨간색 계열이 되겠습니다. 양력 9월 18일 계유월 을유일 수요일 운세가 되겠습니다. 이날은요, 유유자형살이라 그래서 편관이라는 기운이 너무 강해집니다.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의도하지 않았는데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 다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날은 함구라든지 말을 조심하시고, 특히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트러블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대인관계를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이날에 도움이 되는 의류 색상은요, 검은색 계열과 푸른색 계열이 되겠습니다. 양력 9월 19일 계유월 병술일 목요일 운세가 되겠습니다. 이날은 생각지도 않았던 큰 돈이 들어올 수도 있고 무언가 어떤 것을 시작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그런 운세입니다. 하지만 오전에는 조금 불리다가 오후부터 풀릴 수도 있고, 기분은 괜히 찝찝한데 결과물은 또 잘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약간 좀 반흉반길의 기운도 강하기 때문에 이날의 키워드는 끈기입니다. 어떤 일이 있다 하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꿋꿋이 해나가다 보면요, 내가 목표하는 꿈을 이룰 수 있다 수 있고, 이날에 도움되는 의류 색상은요, 노란색 계열과 흰색 계열이 되겠습니다. 양력 9월 20일 계유월 정해일 금요일 운세가 되겠습니다. 이날은 편관의 기운이 강해지는 그런 날입니다. 정해일이라 그래서 불이 들어오는, 즉 불을 상징하는 그런 날인데, 이 달의 기운이 물을 상징하기 때문에 물은 불을 끄잖아요. 그래서 내가 애초에 마음먹었던 그런 일이 잘 안 될 수도 있고 약간 좌절감이 들 수 있는 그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날은 나의 기분을 남에게 맡기지 말고 내가 끌리는 대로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정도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출을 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그런 날이고, 이날에 도움이 되는 의류 색상은요, 빨간색 계열과 노란색 계열이 되겠습니다. 양력 9월 21일 계유월 무자일 토요일 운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번 주도 주말입니다. 추석이기 때문에 즐거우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정말 힘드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토요일부터 슬슬 운세가 조금씩 더 바뀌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답답함이 있다 하더라도 이겨내시고 이날은 마음가짐을 가장 편하게 가지면 좋고 휴식을 하거나 편하게 하루를 보내야지 누군가를 만나서 누군가를 가르치거나 설득하거나 그러기에는 조금 운세가 불리하기 때문에 이날은 조금 마인드 컨트롤이 필요하다, 그리고 휴식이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는 의류 색상은요, 검은색 계열과 흰색 계열이 되겠습니다. 양력 9월 22일 계유월 기축일 일요일 운세가 되겠습니다. 이날은 추분이라 그럽니다. 추분은 밤과 낮의 길이가 똑같아지는 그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날은 가급적 다투지 마시고 사람들과의 뭔가 트러블이 생기지 않게 조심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친한 사람이라든지 내가 알고 있는 그런 사람 만나기에도 좋은 날입니다. 이날을 잘 보내셔야 나머지 9월달이 편하기 때문에 다투지 마시고 잘 보내보시길 바라고, 이날에 도움이 되는 의류 색상은요, 검은색 계열이나 빨간색 계열이 되겠습니다. 다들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고 다음 주도 대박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2025년 미신의왕국 행운의 달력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달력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는 탁상 달력입니다. 2024년도와 마찬가지로 책상 위에 올려두고 쓸 수 있는 그런 달력인데 2025년도에는 가로 달력입니다. 을사년의 기운에 맞게, 확장하는 기운에 맞게 디자인을 맞춰보았고, 두 번째는 드디어 벽걸이 달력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벽걸이 달력은요, 사이즈를 잘 보셔야 되는데 이미지에 보이신 것처럼 이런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게에 두셔도 좋고 집에 두셔도 좋기 때문에 선물하기에도 매우 좋겠다 말씀드릴 수 있고, 장사한 분들에게는 더욱더 좋겠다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달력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미신의왕국 달력의 장점은요, 첫 번째, 매 달에 기운에 맞는 행운의 풍수 그림이 들어갑니다. 하나만 예를 들어보면 2025년 1월달 달력 표지가 보이시죠? 이 달은 갑진년 정축월이라 그래서 이 지지가 축진파로 깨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액운이 많을 수 있는데, 그래서 이 1월달 그림을 보시면 풍수에서 액운을 물리쳐주고 집안에 좋은 기운과 재물운을 불러온다는 호리병을 무려 한 개가 아니고 두 개를 두었고, 또한 천간에는 갑목과 정화 이런 것들이 금이 있으면 벽갑인정이라는 정말 좋은 기운을 불러오거든요. 그래서 동전이라든지 금 이런 것들로 풍수 그림을 채워보았기 때문에 매 달의 기운에 맞는 이런 좋은 그림들이 특징에 맞게 잘 나오기 때문에 마음이 끌리신 분들은 꼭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두 번째는요, 여기 달력에 보시면 색칠된 날짜가 나오는데 이것은 길일입니다. 길일은 손 없는 날보다 보다 높은 차원의 그런 좋은 날인데 병원에 가시거나 이사를 하시거나 창업을 하시거나 그런 것에 더없이 좋고, 표시는 색깔이 칠해져 있고 또 아래에 보시면요, 길일이 무엇인지 흉일이 무엇인지 설명이 있기 때문에 이번 달력은 정말 쉽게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또한 옷 버리는 날짜, 뭐 가구 버리는 날짜, 흉일도 나와 있고 커트하는 날짜와 그리고 펌하는 이런 날짜들이 다 구분되어서 이런 식으로 이모티콘으로 나타나 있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2025년 달력부터는 이 음력이 표기가 되었고 그와 마찬가지로 간지 달력이라 그래서 보시면 동물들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취기법이 들어가는데 1년 기준으로 정말 좋은 달이 보통 한 번이나 많아도 두 번인데 2025년은 이 취기법을 하기에 정말 좋은 달이 무려 세 번이나 있습니다. 풍수 그림만 있는 것만 해도 좋은데 이 많은 택일들이 동시에 들어갑니다. 건재 12신 장법이라든지 황흑도 일시법이라든지 1, 2만배일이라든지 혹은 흉일은 복단일이라든지 불멸일, 공망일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섞어서 일진을 보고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삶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 들고요.